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1월 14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카페24 같은 경우에는 주당 한 주식 무상증자 결정 소식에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1조 3천억 원 규모의 혈액투석기 사업 진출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앱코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스쿨 단말기 충전함 사업 입찰 참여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인포마크 같은 경우에는 전환 청구권 행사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SNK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 변경 수반 주식 양수도 계약 연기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CLS 코리아 양수 결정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1월 14일 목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상상인 그룹주인데요. 1월 13일 수요일 장 마감 후에 최대 주주 상상인 선박기계 최대 1,500억 원 규모의 LNG 운반선 건조 계약 체결 신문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상상인 그룹주인 상상인이나 상상인 인더스트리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이재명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여론조사기관 한길리서치가 지난 9일부터 11일까지 사흘 동안 전국 만 18세 이상 유권자 1,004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를 조사한 결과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윤석열 검찰총장이 각각 25.5%와 23.8%를 기록하며 2강을 구도를 형성했습니다. 반면 대권 주자로 일찌감치 나섰던 이낙연 대표는 14.1%에 머물면서 이재명 기사와의 격차가 더욱 벌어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재명 관련주인 프리엠스나 오리엔트정공, 동신건설, 정다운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전기차, 2차전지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언론에 따르면 현대차 그룹이 신규 디젤 엔진 개발을 지난해 말 완전 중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현대차 그룹은 현대차, 기아차, 제네시스용 디젤 엔진에 지금까지 개발 완료한 엔진의 일부 개량형만 추가할 뿐 신규 디젤 엔진은 출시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기차 관련주인 삼화전기나 나인테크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1월 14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